안녕하세요. 뉴욕 키다리쌤입니다. 오늘도 뉴욕 키다리쌤 영상 꾹 눌러주셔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의 제목으로서는 미국인들의 특징, 미국인들은 한국인들과 어떻게 다른가, 어떤 부분에서의 생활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고 환경적인 모습, 또 그들의 인간적인 특징은 어떤 게 있는지를 뉴욕 키다리쌤이 25년 넘게 미국에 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부터 드리는 영상의 내용이 다소 주관적인 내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시거나 또한 제가 다뤄드린 내용에 대해서 다른 모습에 느끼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서슴없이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에 다소 인정을 하시고 느끼시는 부분들 있으실 수 있고요. 또 미국에서 살지 않으신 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미국의 헐리우드 영화라든지 아니면 인기 있는 미국의 드라마를 보면서 비간접적으로 아, 미국인들의 행동은 저렇구나 라고 느끼시면서 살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사실 생각하는 미국인들, 사실 미국의 이민자의 나라로 만들어진 미국에서는 아주 정통적인 미국이라고는 사실 없죠. 전반적으로 전 세계 150개 나라 이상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미국에서 모여서 살다 보니까 사실 다변화, 다양한 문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한 미국인들의 특징 중에서 제일 우리가 많이 듣고 있고 우리가 손꼽아서 얘기하는 부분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미국에서 살다 보면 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 아니면 개인주의적인 어떤 환경적인 모습이 있다라고들 많이 느끼시고 또 어떤 분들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들 인정을 하실 겁니다. 미국에서 대도시와 지방도시와 그리고 변두리와의 어떤 지역적인 환경에 따라서 주변에 살고 있는 미국인들의 특징도 굉장히 다릅니다. 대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남부 쪽에서 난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남부 쪽에서의 따뜻한 지방, 그리고 중서부 그리고 북부 지역에서의 사람들과의 환경적인 모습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인이라고 단정을 짓기에는 좀 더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개인주의적이라는 성향에 대해서 우리가 언급하는 이 부분, 미국인들은 자기들이 본인들 스스로가 독립적인 존재라고들 얘기합니다. 미국에서도 가족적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한 한편으로는 집단주의적인 집단의 소속감이 있다라는 그 집단주의적 성격도 강합니다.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말하는 어떤 주의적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땐 개인주의적, 사회주의적, 집단주의적 그러한 말들을 많이 쓰게 됩니다. 이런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봤을 때 미국인들은 개인적인 권리와 의무가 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다른 나라 사람들과는 좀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미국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그들과 평등한 관계를 가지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의 평등한 관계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도 생각하고 살고 있죠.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미국에서의 차별, 그리고 인종 편견, 그리고 불평등에 대한 부분이 법적으로 굉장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강하기 때문에 그러한 성향이 보여지고 있지 않느냐라고 뭐 이렇게 반문하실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떤 분들인 경우에는 다양한 민족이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와서 살다 보니까 뭐 유럽 사람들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아프리카 사람들의 성향이라든지 아시아 쪽의 사람이라든지 남미 쪽의 사람들의 만의 공통적이고 또 차별화된 모습이 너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그들과의 살아가는 모습에 있어서 내 스타일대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 스타일대로 생활을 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오히려 부정적인 의견이 많더라, 부정적인 어떠한 반문과 반격이 많더라. 그렇게 살려니 차라리 개인주의적인 성향으로서 남들과 차별화돼서 내 스타일대로 살아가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서 그러한 부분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시간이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어떠한 모습 속에 있어서의 미국 문화가 개인주의적으로 흘러 들어갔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미국에서는 자녀들이 집에서 살고 있을 때 자녀들한테 교육을 시킬 때 뭐 약간의 유태인, 유대인들의 어떤 여파가 있었을 수도 있는 것 같긴 한데 미국에서는 자녀들을 키울 때 자기 일은 자기 스스로가 혼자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강조를 하면서 가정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Stand on your own two feet 라는 말이죠. 독립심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을 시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에서 같으면 이제 수능 시험을 보거나 또 수험생인 경우에는 학교에서 대학 진로에 대한 부분을 컨설팅, 카운셀링을 하는 담당 교사들이 따로 있고 또 그러한 시간을 가짐으로써 이 학생이, 내 학생이 어느 학교를 들어가는 게 좋겠다, 어느 과목과 어느 전공을 선택하는 게 좋겠다, 지금은 경쟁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학교를 선택하라, 이러한 카운셀링이 아주 보편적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그러한 경우는 학교 내에서 볼 수 없고 그러한 부분을 생각하고 내가 선택하고자 한다면 외부에서 아웃소싱으로 해서 그러한 회사나 그러한 학원을 경영하고 있는 업체에 많은 돈을 주고 컨설팅을 받는 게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너의 전공과 너의 미래는 네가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아주 당연하고 보편적인 부분이죠. 물론 한국도 요즘엔 최근에 그러한 부분으로 조금 미국식의 어떤 사고방식이 좀 따라가고 있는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내 차는 부모가 사주는 차가 아니고 내 스스로 파트타임 잡을 가져서 내 스스로 돈을 모아서 학생 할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동차를 구입한다야 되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굉장히 잘 살거나 한인 부모들 중에서는 내 자식한테 자동차를 사주고 중고차를 사주겠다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우리도 이민자지만 그들이 봤을 때는 우리도 미국인이죠. 하지만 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게 개인주의적으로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드라이버 라이센스를 받았을 때 내가 자동차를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내 스스로가 auto insurance를 선택해야 되고 내 스스로가 자동차를 선택해서 그거에 맞는 경비를 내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밖에 두 가지의 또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본다면 정직과 솔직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때때로 대화를 하다 보면 지나치게 솔직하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근육이 많고 외모가 굉장히 등성하게 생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말할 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소녀 같은 기질, 그리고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나? 저 사람이 저렇게 정직하게 다 드러내고 말할 수 있나? 라고 생각하면서 놀랄 일도 있습니다. 미국인들에게는 개인적인 명예나 체면보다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체면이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유교적인 사상이 오래된 전통의 모습으로 있어서 체면, 그리고 사대주의적인 어떤 문화적으로 체면이라는 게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지만 미국인들한테는 정직과 솔직함이 더 우선이고 체면이라는 부분은 더 나중으로 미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어떤 이슈가 발생을 해서 학교에서든 아니면 뭐 자동차 사고가 났던 아니면 이웃과의 싸움이 있었을 때 그런 어떤 논란의 중심이 발생을 했을 때 그런 주제들에 대해서 자기의 의견을 거침없이 얘기를 하죠. 그리고 내 의견에 대해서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내 의견에 대해서 원인서부터 결론까지를 충분히 전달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인 경우에는 야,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자. 야, 쟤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쟤한테 불러서 물어볼까? 어? 그러면 저 선생님한테 우리 중간에 싸우는 거야 도와달라고 할까? 이런 부분들 중재 역할을 하는 요청이 사실 있는 문화입니다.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그러한 중재 요청을 요청하지도 않고 중재를 요청할 경우에 간섭을 해서 제3자 third person이 나서는 일은 참 드뭅니다. 우리나라하고 문화가 참 많이 틀리죠. 자기 스스로가 벌인 행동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가 해결을 하고 결정을 짓고 마무리를 지어야지 된다라는 사고방식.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적이고 어떻게 보면 합리주의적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경쟁심 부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대한민국만큼 경쟁의식과 경쟁력이 강한 나라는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경쟁심리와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1등, 1등주의, 그리고 순위 안에 들어야지만 되고 좋은 학교에 가야지만 된다라는 그런 문화 때문에 경쟁력이 굉장히 높아졌고, 좋은 점으로 본다 그러면 그러한 경쟁력 때문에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최빈 국가에서 최고의 경쟁 성장력을 가진 나라로 발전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미국에서는 경쟁력이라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느 정도 있을까요? 물론 당연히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다 보면 이제 주변의 이웃들하고도 그렇고 학교에서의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친한 듯하게 표현을 하고 나는 이런 식으로 유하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경쟁 심리 한국 못지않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농담을 서로 주고받죠. 그런데 저 사람이 농담을 했을 때 내가 얼마나 빠르게 리액션 받아치느냐를 평가하면서 저 사람은 나한테 어떤 농담을 던지면서 경쟁 심리에 대한 부분을 평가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한 학교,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에서는 학업 성취도 면에 있어서 GPA라 그러죠. Grade Point Average GPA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느냐가 결론적으로 대학을 가고 대학 내에서는 학교를 졸업하고 장학금을 받고에 대한 부분으로 차지하는 게 굉장히 큽니다. 한국하고 다를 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경쟁력에 있어서 사실 이제 미국에서 자식을 키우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경쟁력, 많은 미국인들의 백인들이라든지 유대인들이라든지 이탈리안들이라든지 제2의 학습, 그러니까 가외라 그러죠. 우리로 봤을 땐 제2 교육을 학교 외에서 안 시키느냐, 굉장히 많이 시킵니다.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 잘 모르고 catch up을 못할 뿐이지, 미국 사람들인 경우에 이제 미국에서 약간 주류 사회에서의 약간 상류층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들의 경쟁력은 한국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것 이상으로 경제력을 가지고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2%, 5% 안에 있는 사람들이 미국을 이끌어가는지도 모릅니다. 미국에서의 경쟁력 없느냐? 한국만큼 많이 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데 있어서는 차이점이 하나는 있죠. 협동심과 집단성을 강조하는 교육 문화가 있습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미국에서의 어떤 프로젝트를 낼 때에는 클래스마다 2명 내지 4명, 5명이 선생님이 꼭 합동을 시켜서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를 내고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단합심을 보고 거기에 대표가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에 같은 가산점을 주는 그런 교육제도가 굉장히 보편적입니다. 하지만 미국인들의 속으로의 경쟁심리, 알게 모르게 하늘을 치솟는 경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라는 얘기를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럴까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돈이 있으면 성공으로 치부를 하고 성공으로 다 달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의 인기력보다는 그 사람의 경제력을 더 우선순위로 치죠. 누가 얼마를 벌었는가, 어떤 거래에서 얼마나 수익을 내서 주식에 성공을 했는가, 어느 증권에 투자를 하고서 당신은 성공을 했는가, 얼마나 재산을 모아서 집이 얼마나 있고 커머셜 빌딩, 그러니까 상업용 건물이 대를 이어서 어느 정도의 재산을 물려받았는지, 그러한 경쟁 심리와 경쟁력의 바탕을 두고 이루어진 나라가 미국인들의 사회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미국은 굉장한 예약 문화이기도 하죠. 우리처럼 코리아 타임이라든지 아니면 늦어도 되겠지, 이해해주겠지, 교통체증이 있기 때문이야 라는 사고방식은 거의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미국에서 주류 사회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 약속 시간을 굉장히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만의 핸드북, 수첩이죠. 수첩에다가 메모를 하고 자기가 어떠한 예약에 어떤 경우에 병원 예약이라든지 미용실의 예약이라든지 뭐 각종 어떤 누군가의 서로 간의 예약의 약속을 잡았을 때 그들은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약속 문화가 있습니다. 어떤 사회적인 구조적인 분위기라고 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우리나라 사회 구조보다 조금 더 강하게 돼 있는 부분은 예약에 대한 예약자와 예약을 받은 쪽에서의 어떤 거래 관계, 그러니까 관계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친밀하다고 봅니다. 예약을 한 거에 대해서 confirmation, confirm을 하고, 전화 통화한 거에 대해서 이번에 케이스에 대해서 케이스 넘버를 꼭 받고, 그리고 내가 이 케이스 넘버가 무엇이었는지 먼저 받아서 메모를 해놓는 습관, 내가 저 사람과의 약속과 약속 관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항상 증거를 남기고 있는 그러한 예약 문화와 약속 문화, 우리나라 사람들과는 조금 더 깊이 있는 그러한 관계성에서의 친밀 문화인 예약 문화가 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인들의 애정 표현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미국인들 유럽식 문화를 따르기도 하고 또 남미식 문화를 따르기도 해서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반갑게 맞이하는 듯하게 hug를 한다든지 얼굴을 코를 비비면서 아니면은 뺨을 비비면서 인사를 한다든지, 뭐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의 남녀 간의 관계를 떠나서라도 악수를 한다든지 이런 스킨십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또 애정 표현을 할 때에 있어서는 뭐 어깨에 손을 탁 치면서 얹으면서 hey yo, hey man 뭐 이런 친구들과의 친분관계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고, 또 반갑다고 hug를 하거나 뭐 손목을 마주치는 그런 행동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팔꿈치를 해서 옆구리를 툭 치면서 농담을 주고받는 행동들도 있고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처음에 어떤 미국인들이 유학생으로 오셨다거나 아니면 미국에 처음에 와서 이제 장사를 하시거나 뭐 사업을 하시면서 이런 미국인들의 행동을 봤을 때 굉장히 저 사람 건방진 거 아니야? 나이도 나보다 어린 것 같은데 언제 봤다고 이런 행동을 하나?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인들 사이에서는 아주 친근함의 어떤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술 문화에 대해서 한번 외부적인 모습으로 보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인 경우에는 이제 술을 마시는 문화가 굉장히 보편적이죠. 그래서 길거리에서는 포장마차 쉽게 갈 수 있고요. 그리고 편의점, 요즘엔 편의점 앞에서 이제 조그만 간이 탁자 하나씩을 놓아놓고 지나가다가 맥주 캔을 놓고서 하나씩 먹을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쉽게 먹을 수 있나요? 절대 못 먹습니다. 미국에서는 주마다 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길가에서 술을 먹는 행위는 범법 행위입니다. 그리고 뭐 하나 더 예를 드린다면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실 겁니다. 미국에서 자동차 운전을 하고 가는데 자동차 옆자리에 내가 술집에서 술을 사가지고 놓고 가는 행위, 뒷자리에 놓고 가는 행위 모두 불법입니다. 물론 주마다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어디다 놔야 되느냐, 술을 샀는데 트렁크에 놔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마다 틀리지만 술을 꼭 먹어야 된다면, 길거리에서 공공장소에 먹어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병을 그대로 마실 수는 없고요. 종이 포장지에 넣어서 술병을 안에 넣은 상태에서 종이 포장지를 가지고 싼 술을 마실 수 있는 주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길거리 공공장소에서 술을 마실 수는 없는 문화, 미국인들의 특징입니다. 왜 그럴까요? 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 미국 사람들 안 좋아하느냐고요? 이런 연말이 되면 12월 달이 되면 정말로 술 먹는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술 취한 사람도 많고 또 길거리에서 취한 행동을 보이는 그런 지역들도 엄청 많습니다. 특히나 빈부격차가 심한 미국에서는 못 사는 지역일수록 길거리에서 술 먹고 거의 인사불성이 되는 사람들 많습니다. 지역마다 편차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보시지 못하고 미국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두 블락만 떨어져도 빈부의 격차가 생기고 있는 미국에서는 길거리에서 쓰러져서 술에 취해가지고 넘어져 있는 사람들도 많은 사람을 볼 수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시간 관계상 좀 더 많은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뤄드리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제가 이 영상에 대해서 좀 더 시간을 더 들여서 여러 가지로 자세하게 한번 여러분들과 이런 모습들 저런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한 대여섯 가지 정도로 미국인들의 특징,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잘 몰랐었던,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미국인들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아니면 재미있으셨습니까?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재밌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